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니노란입니다. 오늘은 이벵, 진짜 이벵 열려고 해요. 일단은 두 차례를 걸쳐서 할 건데, 일단은 이건 전부 다 미니어처예요. 그리고 실바니아는 이거와 이렇게 합쳐서 걸쳐요. 이따가 나중에 구성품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참가하신 분들을 좀 소개하겠습니다. 해피나루님, 핫초코님, 승비님, 미니베로님, 수비님, 미니젤라님, 미니러블리님, 규리님 이렇게 8명이 참가하셨고요. 그러면은 바로 투표에 들어가겠습니다. 죄송해요. 잠시만요. 네, 잠깐의 사고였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투표인 실바니안부터 하겠습니다. 네, 섞을게요. 이거 뽑을게요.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해피나루님 아쉽게 됐습니다. 아쉽게 탈락되셨고요. 승비님 아쉽게 되었습니다. 과연 미니러블리님 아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섞어. 정말 진짜 죄송한 사고였습니다. 이걸 오픈해보겠습니다. 수비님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아쉽게 되셨고요. 규리님 아쉽게 되었습니다. 섞어 섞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초코비님 죄송하게 되었습니다. 미니베르님 죄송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미니젤라님 아쉽게 되었습니다. 그럼 남은 건 단 하나! 두구두구두구두구.
이거 했죠, 근데? 아, 그러면은 미니 젤라님. 아닌데? 이건가? 미니 젤라님이 당첨되신 거예요. 이뱅은 처음이라 죄송해요. 아, 이것도 아닌데? 이것도 아닌데? 일단 미니 젤라님이 이 실바니안을 다 갖게 되셨고요. 이건 직배. 직배라는 뜻은 직접 배송. 그러면 이번엔 미니어처를 뽑겠습니다. 다 적고 잠시만요. 네, 뽑겠습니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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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러블리님 죄송합니다. 아쉽게 되셨고요. 다음 언제 이뱅을 열까? 일단 다음 주에 열게요. 또 이뱅은. 규리님 아쉽게 되셨습니다. 자, 그럼 섞겠습니다. 수빈님 죄송하게 되셨습니다. 섞어, 섞어. 승빈님 죄송하게 되었습니다. 섞어, 섞어. 아, 누구실까요? 똑똑. 미니델라님 죄송합니다. 다음번에 다다다음 주에 또 두 번째 그거 할 거니까. 해피나나님, 핫초코 미니님. 그럼 누구가 남았지? 이게 바로 당첨자입니다. 두구두구두구. 미니베르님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미니델라님과 미니베르님은 직배 드리겠고요. 미니베르님은 이 미니어처와 뭐 그런 거, 이거 편지지 만들게요. DIY로 갈 거고요. 이게 포장이 아직 덜 돼서 일단은 이걸 준비 오케이 됐어요. 포장하고 올게요. 포장을 다 했습니다. 엄마. 아무래도 여긴 포장 못할 것 같아요. 일단은 아직 이뱅 도와주신 분들이 아직 없으니까 네, 이벵 도와주실 분들. 아직 이벵은 다 끝났지만 이벵 도와주실 분들 그냥 저요 하고 먼저 톡을 주시거나 문자, 전화 이런 게 있으시면 바로바로 주시고요. 아, 핫초코 미니님이 아닌데 젤라미님, 아, 미니젤라님 어디? 아, 제가 미니젤라님 빨리 나오세요. 제가 다 찾습니다, 미니젤라님. 아, 진짜 죄송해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자, 편집하고 오겠습니다. 네, 미니젤라님을 찾았어요. 미니베로님과 미니젤라님 당첨되셨고요. 내일 모레까지 직배 가고 있겠습니다. 도와주실 분들 저요, 톡, 문자, 전화 전부 다 되시고요. 그러면은 좋은 하루 되세요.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다다다음 주에 이벵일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